Up to get it. Lying in next to you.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야.
스타일이?
어.
음.
오빠 여대 앞에서 연예인이었어 오늘.
왜? 서 있었어?
그럼 뭐야? 민규 오빠가 학교까지 데려갔어?
응.
가는 길에 이렇게 올라오는 길.
오빠 회사가 어디 쪽이라 했지?
회사? 삼성.
음.
삼성동이면은 주미 씨하고도 가깝거든요.
접시를 옮길게요.
뭐 할 건데요? <laughs> 그거 들고 뭐 할 건데요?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놔둘 수 있나?
수저통으로.
수저 원래 이런 거 그냥 깔아놓긴 하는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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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반말하셔도 되는데?
반말? 반말은 좀 괜찮아.
<laughs> 알겠어.
둘이 한 살 차이였죠.
아.
여기다 그럼 놓을 테니까 올려주세요.
네. 말 편하게 하세요.
올려줘.
알았어.
조금 짧아져.
이거 아까 딱딱한
One fine day, you're gonna want me for you.
깨끗하게 되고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어씨를 잘하는데?
The arms I long for will open wide, and you'll be proud to
눈이 잘 안 떠지는데?
응? 뭐라고?
눈이 잘 안 떠져.
나도.
어, 너무 자연스럽게.
어, 민규도 말랐어.
이제 올라가. 이거만 하고 가면 되니까.
내가 해줄게, 저쪽에서.
오빠 나 진짜 다 했어.
응?
다 했어. 끝이야.
다 했어.
다 했어.
아, 말 놓으니까 좋다.
주미가 편하게 한다. 그래야 감정이 또 실리지.
Who only wants to run around.
잘 자요.
네, 잘 자요.
I keep waiting, and someday, darling, you'll come to me when you wanna settle down.
아니, 주미 씨 왜 이렇게 예뻐요 오늘따라?
뭔가 주미 씨가 저는 아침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아직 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요?
밥이요? 밥 안 먹었어요 아직.
이거 하나 먹을래요? 지민 씨 하나씩 먹을래 했는데 먹었지?
뭐야?
응, 먹어도 돼요. 집치기?
입에 약 들어있어가지고.
아침 원래 드세요? 아, 나 어제 반말 썼던 것 같은데?
저 견과류랑 바나나.
설레지 않나요? 한 방에
견과류 바나나?
I smell the coffee from kitchen, baby.
요거트 많이 먹어요.
아, 주미 씨 되게 빤히 잘 본다.
To get it. Lying in next to you, afraid to break
왼쪽 중간 여기.
Heaven for a second when I'm with
또 주미 마음에도 있는데 민규가.
I could lie here forever. Everything's good now that I'm with you.
맛있어요.
학교 가나? 지민 씨는?
오, 예뻐.
어?
뭐야?
부모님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 이제 나가려고.
아, 나 근데 아이패드를 집에 놓고 온 것 같아. 큰일이야.
수업 들어야 되는구나.
응.
말 놓기로 했나 보다.
어떡하지?
매일 나가는 시간 달라?
응, 학교 수업 시간, 시간표가 다르니까.
한참 오빠잖아 지금 민규가.
나 여기 처음 가봐요.
나도.
나 어떻게 가지?
데려다 달라는 얘기야 지금.
데려다 주나요?
언제 나가?
어?
언제 나가?
나 언제 나가도 돼.
같이 나갈까?
어? 신발 뭐 신을 거야?
나 뭐 신어?
가운데 게 또 제일 좋을 것 같은데?
확실해?
응.
오케이.
날 믿어봐.
멋있다.
오빠, 좀 이따 집에서 봐요.
음, 수업 잘 듣고.
뭐 사다 줄까요? 먹을 거?
아니, 너 삼성역에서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laughs> 나 간다. 오빠 조심히 가요.
Open the night, we're playing the same old movie now.
민규 오빠 뭐하지? 오늘 출근할 텐데.
안 보이는데?
어? 민규 오빠도 데려다 주기로 했는데.
어?
오빤? 내일?
응?
내일 출근.
응. 태워줄게.
진짜? 나 차 들고 가야겠다.
너 열 시에 나가지?
열 시 반. 민규 오빠!
귀여워.
나.
어? 있네? 어디 있어?
혼자 나가?
아니, 아직.
한 시간? 알았어, 알았어.
편하다, 편하다.
편해졌다.
민규 오빠 있다.
응, 찾았어? 응. 어디 있었어?
방에. 민규 오빠! 이래지.
오빠 오늘 우리 저녁 뭐 하지?
담당인가 봐.
저녁 당번이야 오늘?
우리 그거 얘기해야 돼. 밖에서 만날까 오늘 저녁에?
응?
너 수업 몇 시에 끝나는데?
나 여섯 시.
여섯 시?
응. 성북구에서 만날까?
성북구?
음, 성신여대 근처에.
오빠 추억의 동네잖아.
성북구 안 간지 진짜 오래됐는데.
근데 고대랑 성신여대가 가까워?
옆이야, 바로 옆이야.
안암이잖아.
안암.
가깝죠, 아. 성신여대 고대는.
우리 학교 앞 놀러 와볼래? 여대 앞 한방?
여대 앞에.
부담스럽지, 부담스러워.
내가 오빠 소리 질러줄게. 재밌을 것 같은데.
여대 앞.
일단 첫인상 제일 좋았던 사람.
첫인상. 근데 나는 연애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호기심이잖아.
호기심.
나 사람들이 궁금하다 이 생각이 들었다.
결애구나.
결애.
결애구나.
아.
저 여기 브랜드 좋아하는데 이거 입은 남자 처음 봤어요. <laughs> 제일 직업적으로 나랑 대치된 지점에 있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그게 또 너무 흥미롭고.
요거는 이제 아주 소량씩 이제 커피를 볶을 수 있는 샘플 로스터기고요.
그러니까 눈빛을 보면은 되게 맑거든? 맑은데 그 안에 야망이 있다고 했나? 그게 어, 광기?
광기?
맞아, 은은한 광기? 그게 좀 있어. 되게 특이해, 사람이.
잘 봤네.
독특해. 근데 처음 팍 들어왔던 분은 내가 딱 들어갔는데 한 분이 와 계셨단 말이야, 먼저.
응, 응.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민규 씨.
민규 씨.
두 번째로 나왔어요, 민규는.
응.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야.
스타일이?
어. 하얗고?
스타일이 좋아?
스타일 좋고. 말이 막 많지 않아. 좀 시니컬한데 약간 좀 어딘가 허당이야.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자꾸 손이 많이 가는 거야.
어, 어.
설거지하는데 옆에서 어시해준다고 있는 거야. 눈 꿈벅꿈벅 감아가면서.
어. 올라가도 되는데.
너무 많잖아, 근데.
괜찮아, 금방 해.
귀엽구나.
그러니까 되게 시니컬한데 그런 것들이 어, 약간 자꾸 신경 쓰이게,
귀엽네.
어머머, 어머머, 저거.
자꾸 신경 쓰이게 만들어. 눈으로 먼저 찾아.
아, 그래?
어, 이게 먼저 찾아. 그거를 딱 자각을 했어.
아, 주미는 명료하게 얘기하네요.
음.
네.
신경 쓰이게 하는 남자.
민규 오빠 뭐하지? 오늘 출근할 텐데.
안 보이는데?
어? 민규 오빠!
<laughs>
그 여, 여자분 중에 한 분 제일 어린 친구 있어. 엄청 이쁘게 생겼어. 너무 귀여워. 언니 저 막 티나죠 막 이러는데 진짜 모르겠는 거야.
오히려 지민이 좀 신경이 쓰이나 보다. 주미는.
아, 이 사람인가 싶다가도 아, 모르겠네 막 이러고.
그 여자분이랑 너가 마음 가는 데가 같아. 그러면 어떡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나.
마음 가는 데가 같을까 봐.
뭐 너는 너대로 하면 되니까.
그니까.
양보하지 마.
어?
양보하지 마.
젊은 봐. 저 추운 날 맨살에 바람을 맞을 수 있는
삼월에.
코트 안에.
커피 사왔어, 커피.
여길로 가?
아, 키도 딱 맞네.
아, 너무 큰데 예쁘다.
아, 여기야? 그렇구만. 학교 어디야?
학교 가볼래?
아니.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도?
그치.
근데 나 이 바로 옆에서 자취했었어.
아, 진짜?
한 한 달?
어울리긴 둘이 진짜 어울리지 않아?
진짜 잘 어울려.
어울려요, 어울려요.
아무도 없네?
어, 민규 없어.
와우. 배고픈데?
학교 앞인데 보여주고 싶은 데 없어?
우리 학교 근처? 여기 가볼래?
참 예쁘네요, 둘이.
그러니까.
아, 우리 보드게임 사러 갈까? <laughs> 이거 봐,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어서 그래.
뭔데 이거?
연애고사.
지원이가 머리 쓰는 거 하고 싶다 했으니까 뱅 이거 하자.
아, 오빠가 얘기했던 게 이거였나?
어.
지원이 오빠가 얘기했던 게? 다이 찾아가자.
아,
음.
주미 씨 지금 혼자 있는 거죠?
날씨 좋네.
오빠, 이 대학 거리를 빨리 느끼라고.
진짜 근데 되게
있었는데
똥꼬발랄하다.
빨래방.
오빠.
세탁망 찾았어.
찾았어?
응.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요크셔테리어 같아.
중문과니까 중국어로 할래?
문어가 왜 없지?
그게 진짜 현실이다.
응.
아.
그때 내가 보면서 막 소설을 썼어.
진짜? 거짓말 말고.
진짜로 나 우리 문학 수업하면 그런 거 하잖아.
아, 한국어로?
A 플러스 받았어. 아니, 한국말로.
아.
치킨홀하우스 들어왔는데 혼자 먹어.
몇 시야 지금?
아, 여덟 시 육 분. 우리 근데 감자 껍질 그것도 없잖아. 칼 있나? 감자 칼?
닭볶음탕에 버섯 들어가?
들어가잖아, 이거.
It ain't quite what it seems.
다녀왔습니다.
자나?
아무도 없나?
너무 혼자.
너무.
아무도 없어?
있다고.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나 있어. 주미 있어, 주미.
누가 있으면 나오지 않았을까?
어?
안 들리나 봐.
뭐 보고 있냐?
아, 안 해. 들렸네.
음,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안 움직이고 있어.
왜?
그럼 오늘 이거 먹어?
그냥 이거 먹자. 시간이 너무 늦었어. 배고프잖아, 오빠도 나도. 두 개 하긴 좀 많고.
이거 뭐야?
어?
해먹은 거, 해먹은 거.
어?
해먹은 거.
요리를 해먹었잖아. 그래.
이런 거 먹었어, 우리가?
나 안 먹었는데?
불고기 같은데?
어, 불고기 전골 같은 걸 누가 먹은 거 같은데?
팽이버섯 잘라서 요리까지 했는데?
가자. 올라갔다 오자. 오빠, 응. 사 분 만에 나와.
사 분?
어.
왜?
그냥. 어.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사 분?
사 분.
센다. 언니!
어디 갔다 왔어? 어, 조금 아까 왔어. 한 시간?
혼자? 뭐야, 혼자 밥 먹었구나.
어디 갔다 왔어?
와, 늦었, 늦었지? 우리 저녁 하려고 오늘 우리가 하려고 했는데.
빨리 먹어. 나 지금 대충 먹었어. 너무 배고파가지고 오늘.
같이 밑에서 오늘 와인 마시기로 했는데. 언니 내일 출근하죠, 근데.
알았어.
내일 오빠랑 나랑 쉬어가지고 둘 다.
헉, 좋네.
나 옷만 갈아입고 바로 먹게.
알았어, 알았어.
음, 복잡한 마음이다. 굳이 내려가고 싶지 않았던 거야.
네, 맞아요.
샀어?
그 지민 목소리 들었잖아.
괜찮아, 우리 먹을 거니까. 오빠 불을 좀 줄여요.
주미 지금 먹는다 했어?
언니 근데 배부르다고 그냥 한 입만 먹는데 매운 거 땡긴다고. 꽤 매워?
좀 매워.
헐. 어차피 우리가 먹는 거 딱 우리가 밀키트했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네.
음. 딱 맛있지?
음.
내려간다 이제.
뭐 마실 거야?
와인 마시기로 했잖아.
마실 거야? 아니, 약 남았다길래.
이주미.
등장.
Hi. 뭐야, 앞치마?
우리 튈까 봐.
튀겨가지고.
왜 눈치를. 너무 맛있어.
그 정도야?
응.
누가 했는데?
겉에 밀키트.
아, 왜? 나 진짜.
근데 식사 당번인데 밀키트 사와도 되는 거 맞아? 맛있어, 먹어봐야겠다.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저기 있어요. 남았어요.
지금 민규 저거 느꼈어.
민규 씨가.
아니, 원래 닭볶음탕 하려고 재료 다 사왔는데 사람들 다 있을 때 하려고.
잘했다. 그럼 그것도 샀어?
응.
Good.
잘했어.
눈치챘죠?
지민 씨도 그 텐션을 느꼈어. 휴 이러네.
네.
늦게 나온 거부터 주미가 마음이
빠식했어 지금.
네.
어, 먹는다.
왜 술 안 먹었어?
아, 올라가서 먹으려고 이제.
<laughs> 다 계획이 있구나.
응. 화이트데이 술.
화이트데이.
화이트데이?
리액션해요.
리액션.
와, 이렇게.
좋아, 좋아.
음, 맛있어.
맛있죠?
음. 맛있어.
우리 만나서 성신여대 쪽에서 만나서 왔거든. 거기서부터가 한 오십 분 걸리더라.
음.
오빠 여대 앞에서 연예인이었어 오늘.
왜? 서 있었어?
아니, 아니.
다 쳐다봤어, 그치?
여대 앞에 원래 남자 서 있으면 엄청 쳐다보잖아. 응? 그럼 뭐야? 민규 오빠가 학교까지 데려갔어?
응.
가는 길에 이렇게 올라오는 길.
오빠 회사가 어디 쪽이라 했지?
회사? 삼성.
삼성동이면은 주미 씨하고도 가깝거든요. 훨씬.
재밌었어요. 우리 학교 나 맨날 다니는 길에 오빠랑 가니까.
<laughs> 나도 여대 나왔잖아. 여대 남자 있으면 다 엄청 신기하게 보거든. 정문 앞에 있었어?
그냥 탕탕탕 막. <laughs> 나도 막 친구들이 하나씩 보이더라고.
마주쳤어?
아, 봤, 봤을걸? 오빠는 봤겠지. <clears throat> 나 오빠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가 뭐해 너? 나 기다려. <laughs> 누구? 데이트 상대.
<laughs> 진짜?
진짜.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 응, 진짜라니까? 볼래?